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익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여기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와 같이 연결해보고 싶으실 텐데요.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백도 같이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흑이 이와 같이 나가는 수순은 백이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더 이상 단수를 치면 여기 있는 백돌의 활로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럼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이것도 매한가지죠. 이렇게 찔러 들어가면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수순으로 똑같이 환원이 되기 때문에 흑이 살아갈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가만히 연결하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일단 뭔가 살리기 위해선 이와 같이 한번 또 젖혀가고 싶은 수가 딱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곳으로 젖히게 되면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같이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으면 잇고 젖히면 제가 조금 전에 그 보여드렸던 그 수순으로 환원이 돼서 흑이 실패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치받는 수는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여길 끊으면 이 한 점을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연결하는 건 같이 연결해서 마찬가지로 흑돌이 모두 잡혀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그냥 단순하게 젖혀가는 수로는 잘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연결하는 수도 안 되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멋진 수순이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이 모양에서의 정답 첫 수, 바로 이곳으로 옆구리 딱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는 건 연결하고, 자, 이곳을 끊으면 이와 같이 두어서 여기 있는 105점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는 수는 이곳 연결하는 수가 그렇다 여기 연결하는 건 이렇게 두어서 역시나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도 일단은 그러면 젖히는 수 또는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일단 먼저 한번 이렇게 젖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젖혔을 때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냥 단순하게 치받게 되면 여기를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이거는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젖혔을 때 흑에겐 정말 멋진 묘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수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한 번 더 맞젖혀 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단수를 치면 이때 이 반대쪽에 단수당한 돌을 살짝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이곳을 때려내면 끊겨서 여기 있는 105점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이 반대쪽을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여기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이 이곳으로 딱 끊어왔을 때가 상당히 조금은 까다로워질 수가 있는데, 자, 이곳으로 끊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두면 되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우선 이곳을 연결하는 것은 백도 연결하고 요거 단수당했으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이 흑돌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순을 정확하게 밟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끄는 쪽을 연결하고요. 백이 이곳을 잡을 수는 없죠. 이 돌이 잡히니까. 자, 그러니까 반대쪽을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흑에겐 또다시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한 번 더 찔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끊겨서 백돌이 모두 잡히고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면서 흑 한 점을 단수치게 되면 흑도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지금 여기 있는 105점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곳으로 지금 왠지 이쪽 단수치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곳으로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이곳으로 잡게 되면 이번엔 반대쪽을 끊어가요. 이 돌이 워낙 요석이기 때문에, 자, 이 돌을 잡으면 이와 같이 여기를 단수치는 순간, 자, 요게 단수쳐도 때려내는 순간, 자, 이거 됐다 내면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두고, 자, 이와 같이 두어 갔을 때, 자, 지금 여길 하나 두고요. 자, 이곳까지 때려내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단순하게 패가 아니라요. 여길 지금 젖혀가는 순간, 자, 지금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찝어서 여기 있는 백돌 정말 다 잡히기 일보 직전 아니겠습니까? 이건 흑 입장에서 너무나도 고마운 수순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살아간다 봐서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고, 그러면 이곳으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아, 이쪽으로 지금 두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때는 수순을 조금만 바꿔가시면 돼요. 여길 먼저 쉽게 끊어가고, 자, 요돌 잡히면 안 되니까 백이 이곳을 잡으면 또 한번 연결하고요. 그리고 이곳을 막으면 아무 쪽이나 하나 끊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 돌 단수당하는 순간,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는 것은 아까 보여드렸죠. 너무 큰 상황이 만들어지죠. 뭐 이런 거 단수 치면 이건 백이 살래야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의 채소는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기면 이곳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돌려치고 이와 같이 단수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역시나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